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3579강. 자, 우리 돈 만들기 계속하고 있습니다. 경우의 수. 자, 지금 보면은 1,000원짜리가 3장. 자, 그 다음에 100원짜리가 2개 있어요. 그래놓고, 자, 1,000원짜리를 한 장 이상. 1,000원짜리는 무조건 써야 되나 봐. 그래놓고, 100원짜리도 동전을 한 개 이상 반드시 써야 된답니다. 그러면은 만들 수 있는 금액의 종류는 몇 가지냐? 자, 그럼 1,000원짜리가 3장 있는데 1,000원짜리 한 장은 무조건 쓰래. 그리고 100원도 무조건 하나 써야 된대잖아. 그치? 그러면은 1,000원짜리 한 장에, 자, 100원이 두 개니까 두 개 쓸 수 있죠. 그 다음은 1,000원짜리 두 장에 100원짜리는 하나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두 장에, 자, 두 개. 그 다음 세 장에 하나, 세 장에 두 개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몇 가지예요? 이걸 금액으로 하면은 1,000원짜리 하나에 100원짜리 하나니까 1,100원이고, 얘는 뭐예요? 1,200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선생님이 경우 나눠준 이만큼 나오겠죠. 그러니까 몇 가지예요? 6가지 이렇게 되겠지. 자, 947번입니다. 수진이가 어느 가게에 7,000원짜리 도시락 한 개를 사려고 한다. 자, 그래 놓고 1,000원짜리 지폐 7장, 그 다음 500원짜리 동전 6개, 그 다음 100원짜리 5개를 가지고 있을 때 도시락 값을 <laughs> 지불을 해보래요. 그러면 지금 내가 지금 1,000원짜리가 7장이니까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자, 1,000원짜리, 자, 그 다음 500원짜리, 그 다음 100원짜리, 이거 가지고서 7,000원 만들게 하는 거야. 그럼 첫 번째로는 7빵빵 이러면은 지불 끝났잖아, 7,000원으로. 그러면 1,000원짜리 하나를 줄였을 때, 자, 500원짜리가 6개나 있어요. 그럼 500원짜리를 2개 쓰면 바로 해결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1,000원짜리 이 상태에서 500원짜리 하나 쓰면 지금 현재 6,500원이니까 100원짜리 5개 쓰면 되지. 됐어요? 그 다음에 1,000원짜리를 또 줄여. 그러면 2,000원 남았어요. 그럼 얘를 4개 쓰고 얘 안 쓰든가, 자, 3개 쓰고 얘 5개 쓰면 되죠. 그치? 얘를 계속 줄여나가는 거야. 자, 2개 쓰면, 자, 1,000원짜리는 5개야. 5,000원에 6,000원이야. 그럼 얘는 100원짜리가 지금 현재 5개밖에 없네. 됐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100원짜리 10개 써야 되네요. 안 되죠. 그러면은 4개면, 자, 지금 현재 4,000원이야. 그러면은 3,000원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되거나, 자, 4, 그 다음에 5 하면 이렇게 5개 되겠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런데 1,000원짜리 지폐 한 장 이상, 500원짜리, 자, 500원짜리와 100원짜리는 각각 한 개 이상. 이 말은 뭐냐면 빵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야. 지금 따지고 보면은 숫자가 다 적혀 있는 게 이렇게 세 가지 되겠죠. 그래서 세 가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또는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만약에 여기가 A 지역이고 여기가 B 지역인데 A 지역에서 B 지역으로 가는데 버스 노선이 3개 있어요. 그 다음 기차 노선이 2개 있습니다. 그럼 니네가 버스 A에서 B로 가는 경로수 하면 버스는 3가지, 기차는 2가지니까 당연히 3 더하기 2에서 5가 되겠죠. 그래서 자, 또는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면요, 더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학교에서 공원까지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 5가지, 지하철 타고 가는 방법 3가지래요. 그래 놓고 학교에서 공원까지 버스 또는 지하철로 가는 방법 수 구하랍니다. 그러면 5 더하기 3 하면 8 나올 거 아니야. 또는은 뭐 하라고? 더하라고요. 자, 949입니다. 어느 상점에서 우유는 5개, 주스는 8개, 생수는 4개. 자, 총 17가지 중에서, 자, 문제에서 이랬어요. 우유 또는 생수를 고르래요. 우유 또는 생수니까 얘네 둘만 고려하면 되겠죠. 그럼 둘이 더하면 9가지 이렇게 되겠네. 자, 950번입니다. 다음 표는 어느 반 학생의 혈액형을 조사한 거래요. 자, 한 명을 뽑았는데 A형 또는 O형이래요. A형 또는 O형. 또는은 뭐 하라고요? 더하라고요. 잠깐만, 답은 3번 이렇게 되겠죠. 951번 보겠습니다. 어느 민속촌에서 열리는 AB 두 공연의 시간표다. 13시 이후에 A, 13시 이후니까 13시 이후에, 자, A는 이렇게 3개가 있고요. 얘는 이렇게 4개가 있어요. 자, 이 중에서 공연을 보래요. A 또는 B니까 3가지, 4가지 더하면 되겠죠. 3 더하기 4는 얼마? 7. 또는은 더하기, 또는은 더하기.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입니다. 952번. 1에서 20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20개의 공을 꺼낸대요. 그래놓고 4의 배수 또는 18의 약수입니다. 그럼 일단 내가 4의 배수하면 4, 8, 12, 16, 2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자, 18의 약수입니다. 1, 18, 2, 9, 3, 6 이렇게 됩니까? 됐어요? 지금 여기 5개 적혀 있고 여긴 6개 적혀 있죠? 자, 지금 잘 보시면요, 이 둘이 겹치는 게 없잖아. 그럴 때는 자, 이 친구 5가지, 이 친구 6가지, 이럴 경우에는 이 둘을 그냥 더해 주시면 돼요. 그럼 총 몇 가지? 11가지입니다.
자, 953번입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두 원판에 1부터 5까지의 자연수가 적혀있다. 두 원판이 각각 돌다가 멈출 때 각 바늘이 가리키는 두 수의 합이 5의 배수인 경우는 이랬어요. 아, 둘이 더해서 뭐가 되래? 5의 배수가 되래. 그럼 나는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자, 어이구. 자, 우리 첫 번째 적힌 게 이거고요. 두 번째 적힌 게 이렇게 됐을 때 이 둘을 더해서 자, 5의 배수가 되래요. 됐어? 합이 5의 배수면, 자, 봐봐. 1 더하기 4. 여기서 1, 여기서 4. 2, 3. 그치? 3, 2, 4, 1 이렇게 됩니까? 이건 지금 5 만들기 한 거 아니야. 그리고 5, 5 나온 경우에는 10이 돼주겠죠. 그럼 경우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렇게 되겠네. 자, 954번 가겠습니다. 1에서 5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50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는데 6의 배수 또는 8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됐어? 그러면 우리 한번 이게 크게 숫자가 크지 않으니까 써볼게요. 6, 12, 18, 24, 30, 36, 42, 48. 그쵸? 됐어요? 그러면 6, 8에 48이니까 몇 가지예요? 8가지죠. 8의 배수는 8, 16, 24, 32, 40, 48 이렇게 됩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겠네. 자, 그래 놓고 이렇게, 자, 둘이 더해서 14 해놓고 틀리지 말고요. 지금 잘 보면 이 두 가지가 겹치는 거 보입니까? 자, 이런 겹치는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도 계산, 여기에도 계산되니까 겹치는 그 개수만큼 빼주면 돼요. 14에서 2 빼면 뭐가 되겠어요? 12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955번입니다. 1부터 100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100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의 카드를 뽑아서 나오는 수를 110 또는 130으로 나눌 때 유한소수가 되는 경우입니다. 아니, 자, <laughs> 유한소수라고 하는 거는 분모가, 그러니까 기약 분수를 만들었을 때 분모가 2 또는 5로 구성이 되면 유한소수가 됩니다. 됐어요? 뭔 소린 거 아니? 자, 봐봐. 2분의 1이야. 이 얼마니? 0.5죠? 자, 4분의 1이야. 이 친구야. 얘는 뭐가 돼? 0.25. 끝이 있잖아. 됐어? 근데 우리 3분의 1 이러면 0.3333 이러면서 뭐가 돼버려? 이거 무한소수 돼버리잖아. 순환소수이자 무한소수 되는 거 알죠? 됐어요? 그러면 자, 이 아저씨가 한 장을 뽑아서 110 또는 130으로 나눈대. 여기에 있는 숫자를 내가 x라고 했을 때 걔를 110으로 나누고 얘를 130으로 나눠. 그런데 유한소수가 된대. 너희들 10은 2와 5니까 상관이 없어. 그럼 분모에 있는 이 11을 무조건 날려줘야 돼. 얘도 마찬가지로 10 곱하기 13분의 x 이렇게 두면 이 13을 날려줘야 된다고. 그러면 x는 11의 배수, 그 다음 13의 배수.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110으로 나눴을 때 유한소수가 되는 거, 130으로 나누는데 뭐가 되는 거? 유한소수가 되는 거니까, 자, 11의 배수 찾으래. 여기 1에서 100 사이 중에. 됐어요? 몇 개입니까? 11, 22 해가지고 99까지니까 9가지겠죠. 그 다음에 13의 배수는 1부터 100까지 13의 배수는 너희들이 100을 13으로 나누면 13의 배수가 나와요. 됐어요? 그럼 7 하면 91이잖아. 그럼 7가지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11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13의 배수의 첫 번째는 11 곱하기 13. 이 아저씨라고. 100 넘어가잖아. 그러면 이 둘은 겹쳐요, 안 겹쳐요? 안 겹치니까 둘이 더해주면 몇 가지 나와요? 16가지가 나오게 되겠네. 자, 956번입니다. 자, 아까 전에 우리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 던지면 36가지고요. 두 눈의 차 외우라 그랬잖아. 자, 두 눈의 차는요, 0, 1, 2, 3, 4, 5, 최대 5까지예요. 근데 선생님 그 개수가 어떻게 나온다고 했어요? 욕처럼 외우라 그랬죠. 욕은 아닌데. 자, 이 아저씨 6가지. 0, 0, 1, 1, 2, 2, 3, 3, 4, 4, 5, 5, 6, 6 이렇게 되잖아. 그 다음은 18, 6, 4, 2개가 나와요. 그래서 총 개수가 36가지입니다. 할 때마다 찾는 게 아니라 주사위 두 눈의 합, 선생님 두 눈의 합은 뭐부터 했어요? 1, 1 하면 더하면 2잖아. 2, 3, 4, 5, 6, 7, 8, 9, 10, 11, 12가 있고요. 자, 그 개수가요. 자, 어떻게 되느냐. 1, 2, 3, 4, 5, 6, 5, 4, 3, 2, 1개가 됩니다. 그래서 개가 총 36가지. 외우세요. 제발 좀 알았어? 그리고 또는 더하니까. 야, 주사위를 던졌는데 두 눈의 합이 2면 2고 4면 4지 동시에 벌어질 수가 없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주사위 두 눈의 합이 차가 2인 경우 8가지, 4인 경우 4가지. 그러니까 8 더하기 4니까 얼마 돼요? 12가 되겠죠. 됐습니까? 좀 외우세요. 여기 바로 나왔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온 두 눈의 수의 합이 4의 배수가 되래. 자, 전체 가지수는 36가지고요. 던지면 이렇게 나온다 그랬잖아. 4의 배수는 4, 8, 12고요. 그 개수는 3, 그 다음 5, 그 다음은 1이잖아.
이거 외워두면 엄청 편하다고. 더하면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럼 몇 가지입니까? 9가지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해서 178, 179 페이지 풀이었습니다. 유쌤입니다.